그 수학여행단이 한창 제주도 여행할 때 그 뉴스가 났었잖아요.
음.
그 기내 반입 제한 물품 때문에 비행기가 delay 됐다.
아,
난리가 났다.
저 그날 김포공항에 있었습니다. <laughs> 그날 정말 제주도를 가려고 제가 보통은 아침 비행기를 많이 이용하는데 저녁 6시 30분 비행기를 이용을 했어요.
어?
공항에 딱 짐을 붙이려고 하는데 사뭇 달라 막 계속 안내방송을 하는데 액체 수화물을 가지고 타라는 거예요.
왜?
그래서 왜요? 매뉴얼이 바뀌었나요? 그랬더니 아, 네. 액체 수화물은 위탁으로 보내지 마시고요. 다 직접 휴대하고 탑승하세요. 하고 계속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라고 궁금했어요. 나중에 뉴스 보고 알았습니다.
맞아요. 뉴스 보고 알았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건이 어떻게 된 거냐면 당시에 수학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이 탑승을 했대요. 근데 그분들이 학생들이다 보니 이제 또 외모에 관심이 많잖아요.
<laughs>
헤어스프레이를 정말 1인당 하나씩 <laughs> 들고 탔다고 해요. 근데 헤어스프레이는 사실 위탁 수화물로 보낼 수 있는데 이게 위탁 수화물로 보내다 보면 엑스레이상에서 폭발물인지 또는 인화성 물질인지 부탄가스인지 헤어스프레이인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일일이 다 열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의 학생들 거를 다 열어서 확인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delay가 됐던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오전에는 2시간씩 delay 됐대요. 그래서 연결편 delay로 저도 30분 이상 delay 됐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 짐으로 들어갔다가 엑스레이 찍히면 다시 그 손님 불러가지고 손님 와서 짐 꺼내서 보여주고 이런
맞아요.
맞아요.
과정이 필요했으니까 당연히 늦어졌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위탁 수화물과 휴대 수화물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풀어드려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행 가실 때 좀 원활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내 반입도 안 되고 위탁 수화물로도 보낼 수 없는 물건은 항공기 안전 운항에 위험이 되는 물건인데요. 예를 들어 페인트나 시너, 휘발유 같은 인화성, 발화성 물질, 그리고 스쿠버 다이빙용 산소통이나 부탄가스, 화약, 탄약 등 폭발성 물질, 그리고 독극물, 부식성 물질, 방사성 물질, 자석과 자기성 물질 등은 운송 금지 품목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앞에 물품 중에 혹시 자석은 왜 안 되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애들 장난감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다 알지만, 자석은 전자기기에 영향을 미쳐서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자석은 모두 위탁 수화물이든 휴대 수화물이든 모두 탑재가 불가능한 물품입니다.
네, 국제선과 국내선이 거의 동일한 규정이 적용이 되는데요. 딱 한 가지만 달라요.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액체 아이템입니다. 국내선 같은 경우는 지금 물, 로션, 치약과 같은 경우는 다 탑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국제선은 100ml 이하로만 휴대가 가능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500ml죠. 100ml라고 하면 생각보다 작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이게 딱 100ml군요.
네. 저희 기내가 건조하니까 이렇게 미스트 다 갖고 타시잖아요.
네, 촉촉하네요.
너무 좋은데요? 오.
<laughs> 그런데 이것도 100ml 이하 용기만 탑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이템은 만약에 반만 남은 경우 있잖아요. 그래도 용기가 100ml 이상인 경우에는 탑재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실은 액체류 규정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100ml든 500ml든 1리터든 위탁 수화물, 휴대 수화물 모두 다 가지고 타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그런데 이 규정은 사실은 2006년도 이후에 생긴 규정인데 테러범이 해외에서
맞아요.
액체류 두 가지 화학 물품을 갖고 타서 기내에서 이걸 폭발물로 만들려는 시도가 발견이 된 이후로, 그 이후로 사실 국제선은 100ml 이하 휴대 수화물로 가져갈 수 있는 규정이 생겼습니다.
있었어요. 맞아요. 네. 이 외에도 요즘 호신용품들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 3단봉, 그리고 호신용 스프레이, 그리고 전기 충격기 등은 위탁 수화물로는 가능해요. 그런데 기내에서는 이제 다른 승객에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내 반입은 불가능합니다.
맞습니다.
네, 가끔 위탁 수화물인지 아니면 휴대 수화물인지 구분을 못해서 저한테 연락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저도 전화 많이 받아요.
아니, 저도 가끔 비행기 타려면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는 카카오톡에 물어보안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한국공항공사에서 운영하는 챗봇으로 연결이 됩니다. 거기에 문의하면 굉장히 자세히 그리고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십니다.
혹시 9.11 사태 이후에 왜 안전 강화 규정이 엄청 셌을 때 있었잖아요. 그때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갖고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 있어요. 손톱깎이, 아니면 와인 오프너 이런 거 갖고 탈 수 있나요?
그쵸. 우산.
우산 뭐 이런 거 갖고 탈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데 다행히 2014년도 이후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산, 와인 오프너, 아니면 손톱깎이 또는 6cm 이하 날 길이의 가위, 아니면 눈썹 정리용 칼 이런 거 모두 기내에 휴대 가능하십니다.
철저하게 체크하고 확인을 했지만 보안검색대에서 이제 반입 금지 물품이 발견이 된다면 버리지 마시고요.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이 검색대 옆에 물품 보관 서비스 그리고 택배 서비스가 있어요. 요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반대로 위탁이 안 되고 휴대로만 가지고 탑승해야 되는 그 물품들이 따로 있죠. 굉장히 많은 승객들이 의아해하시는데 전자담배, 라이터, 리튬 배터리는 위탁이 안 됩니다. 반드시 휴대하고 탑승을 하셔야 돼요. 이유는 만약에 화물칸에 이거를 탑재해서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화재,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큰일 나죠. 큰일 나요. 예.
그래서 이 아이템들은 반드시 휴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30분 이상 delay 됐었어요.
네, 오늘 그래서 저희가 항공기 여행할 때 위탁 수화물, 휴대 수화물 어떤 거 가져가실 수 있는지 싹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